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Figure-rise Standard 괴수 팔 호. 빌딩보다 큰 괴수만이 괴수가 아니다. 포티튜드 구 점 팔의 대괴수, 걸어다니는 재해, 바로 그 괴수 팔 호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구성품으로 괴수 팔 호 본체, 화난 표정용 마스크, 교체형 헤드, elbow thruster용 교체 parts, leg thruster용 교체 parts, pile anchor 전개 상태의 교체 parts, 교체형 편손 한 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앞, 옆, 뒤, 옆, 다시 앞. 일단 가장 눈에 띄었던 건요, 피부의 디테일이에요. 전체적으로 양각, 음각으로 올록볼록하게 괴수의 피부를 입체감 있게 표현을 했고요. 팔뚝, 가슴, 복근, 고관절의 근섬유 표현이나 발끝부터 발등까지 이어지는 이 디테일, 와, 너무 리얼해서 이러다가 인체 모형 프라모델까지 나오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근육 사이사이에 이 형광색으로 빛나는 부분은 색분할과 스티커로 표현을 했는데요. 팔은 스티커, 몸통은 색분할과 스티커로 표현했어요. 자, 그리고 윗가슴에 있는 요 돌기, 마스크, 등에 있는 돌기는 전부 밝은 그레이로 사출을 해서 아, 누가 봐도 뼈겠구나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가동을 살펴볼게요. 가동은 목을 중심으로 위, 아래, 그리고 뒤통수, 그 아래로 이어지는 껍질 모두 볼 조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가동을 얻을 수가 있어요. 머리 위쪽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목 아래쪽을 잡고 양옆으로 이런 식으로 과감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포즈 잡을 때도 항상 얘기하지만 시선, 시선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선을 줄 수 있는 게 좀 더 다이나믹한 포즈를 잡는데 용이하게 도움을 줘요. 그래서 잊지 마시고, 자, 어깨와 몸통을 연결하는 요 파츠는 근육의 수축을 또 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볼 조인트와 함께 이렇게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활용하면 좀 더 멋진 포즈를 잡을 수 있겠죠. 팔꿈치는 이 정도, 손목은 위아래 상하 좌우 가동이 전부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몸통을 보시면은 몸통을 중심으로 위아래 역시 볼 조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만큼, 뒤로 젖히면 이만큼, 그리고 양옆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좀 더 과감하게 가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인간다운 포즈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고관절 덮개가 고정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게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고관절 덮개를 올리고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완전히 위에까지 뻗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더 멋진 포즈를 잡는 데 도움을 주겠죠? 그리고 무릎, 무릎은 이 정도까지 굽혀지고요. 발끝은 앞으로는 이만큼, 뒤로는 요만큼까지 완전히 일자로까지 굽혀지고, 그리고 발끝도 이렇게 따로 가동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내가 원하는 포즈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요 괴수 팔 호의 가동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것 그대로 포즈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품에는 교체형 파츠가 많이 들어있었죠? 그래서 교체형 파츠를 적용해보고 가동 범위를 살려서 이제 포즈를 잡아볼게요. 먼저 화난 표정과 elbow thruster parts, 그리고 편손을 제가 미리 끼워놨습니다. 어, 일단은 펀치를 오른손으로 날리는 포즈를 할 건데 마지막에 조금 더 팁도 하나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팔을 뻗고 주먹을 이렇게 뒤쪽으로 내지르는 위치까지 해주고 반대쪽 팔은 이렇게 앞쪽으로 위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몸통을 숙이고요. 몸통을 앞쪽으로 숙이고 발은 앞으로 디딤발, 디딤발 역할을 하고 뒤쪽 다리는 쭉 뻗어서 발끝을 이렇게 위치를 해볼게요. 그리고 시선은 조금 더 옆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줄 건데, 자, 바닥에 조금 디디면서 좀 포즈를, 자세를 잡아보면 음, 어느 정도 이런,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나는데, 여기서 어떤 팁이냐? 지금 얼굴, 머리 뒤쪽에, 뒤쪽에 있는 요 뒤통수 덮개가 세 개가 있죠? 여기에 중간 거를 하나 빼보면은 이렇게 중간 거를 빼고 위에 거를 다시 끼웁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요 비어있는 공간만큼 머리가 뒤로 더 젖혀져요. 그래서 아까는 요렇게까지밖에 고개가 들어 올려지지 않았다면 지금은 조금 더 위쪽으로 고개가 들어 올려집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 덮개가 가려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색하지가 않아요. 이 상태 그대로 고개를 조금 더 젖혀가지고 위로 올리면은 훨씬 더 이렇게 훨씬 더 역동적인 포즈를 잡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리까지 싹 펼쳐가지고, 네, 이런 느낌입니다. 조금 더 고개가 위로 올려지니까 더 멋져 보이죠? 네, 이렇게 포즈를 한번 잡아볼 수가 있고, 다음에는 화난 표정과 leg thruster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leg thruster parts로 발차기 포즈도 역동적으로 재현할 수가 있어요. 촤! 여기서 팍 연기가 나오면서 킥을 팍 강력하게 차는 그런 장면이 상상이 되시나요?
자, 마지막으로 교체 헤드를 적용한 상태로 포즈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교체형 헤드도 원래는 위협적인 표정이지만 이렇게 머리를 쥐어싸매고 놀라는 듯한 표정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작 애니메이션을 보면요, 이 캐릭터가 굉장히 익살맞은 캐릭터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캐릭터성을 살려서 내 상상력을 더한다면 이렇게 재미나게 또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Figure-rise Standard 괴수 팔 호 재밌게 보셨나요? 한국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팬을 확보해가는 괴수 팔 호. 애니메이션 방영에 맞춰 이렇게 프라모델도 발매가 됐는데 로봇 외 프라모델의 품질, 조립감이 날이 갈수록 올라가는 걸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괴수 팔 호를 좋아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